저는 골프를 치면 칠수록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클럽이 조금만 길어져도 힘든 건 맞네요. 그게 바로 이 핸디라는 겁니다. 가죠. 제발 들어가죠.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촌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약간 궁금증을 하나를 좀 해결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어요. 일반적으로 골프를 칠 때는 화이트 티에서 골프를 치잖아요. 근데 요즘은 저는 블루 티에서도 많이 치고 하는데, 백티, 완전 풀 백티라고 하는 이런 블랙 티에서 시합할 때 쓰는, 우리나라에서는 티박스를 잘 열어주지도 않죠, 블랙 티는. 블랙 티에서 이제 골프를 치게 되면 과연 어느 정도로 부담이 되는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블랙 티를 저 여러 번 쳐보긴 했는데 블랙에서 안 쳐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 가지고 이제 이거를 어떤 느낌인지 이제 체감하는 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설명을 조금 해드리면서 같이 이제 플레이를 좀 해보려고 해요.
하 끝까지 거 그냥 뭐 대충.
자, 블랙으로 온다고 하게 되면은 일단 전장이 지금 여기하고 화이트 티하고 기준점으로 봤을 때는 대략 한 티박스 하나당 홀당 한 80m 정도? 좀 짧을 때는 50m, 파3도 한 50m 이상씩 그렇게 차이가 날 거예요. 그러면은 클럽으로 치면은 5클럽 이상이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정교함도 많이 떨어질 거고, 그리고 이제 버디를 칠 확률도 떨어질 거고, 그리고 길다 보니까는 롱아이언도 많이 잡아야 되는 상황이 생길 거고, 우드도 많이 잡아야 될 거고, 이제 모든 클럽을 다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미스도 많이 나올 거고요. 그럴 때마다 이제 아, 이게 지금 전장이 50m가 늘어나고 화이트에서 뒤로 와버리니까는 얼마나 이게 체감하는 게 조금 힘이 든지에 대해 가지고 조금씩 설명을 해드리고, 그러면서 이제 뒤에 왔을 때는 분명한 거는 뻔트가 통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코스가 그냥 일반적인 코스가 아니고요. 여기 되게 명문 구장이에요. 그래서 그린도 되게 빠르고 공도 다 튀어나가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면서 코스 설계자가 의도한, 그리고 이 코스를 관리할 때 명문이라는 이런 좋은 골프장들은 어떤 부분에 되게 이제 중점을 두고서 이제 설계를 하고 관리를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조금 설명을 좀 해드리면서 같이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마 예상되는 스코어는 오늘 이 뒤에서 와서 치게 되면 솔직히 80개 이내로 치기 힘들어요. 그래서 아마 우리가 9홀을 촬영을 할 거니까 제 생각에는 제가 한 4개에서 5개 정도만 치고 들어가도 아, 진짜 오늘 골프 잘 쳤다 라는 마음을 갖고서 아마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파하기도 되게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게 첫 번째 홀이에요. 여기가 539야드라고 써 있는데 지금 이쪽에서 지금 보시면은 벙커가 지금 앞에 득실득실해요. 지금 벙커가 득실득실하고 저 지금 저쪽 앞에 벙커 앞쪽으로 가게 되면은 저기에 또 이제 해저드가 있고요. 그린 바로 앞에. 그래가지고 바람도 많이 불고 있고 해가지고 오늘은 코스를 공략하는 게 조금 까다로운 날입니다. 이 골프장 광저우 홀리데이 CC한테 정말 감사한 게 여기 블랙티는 원래 <laughs> 면허증을 보여줘야 오픈을 해준대요.
아이고, 무서워라.
근데 면허증 없는데도 가가지고 한번 쳐봐라 라고 이제 말씀하시길래 감사합니다 하고 와가지고 한번 쳐볼 겁니다. 자, 이제 앞팀 나가고 나면 바로 티샷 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샷은 일단 풀백에 왔기 때문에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칠 수 있는 만큼 항상 다 친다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맨 뒤라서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그리고 페이스면 살짝만 닫아놓고 왼쪽 다리 안 나가게 빵 하고 치고 갈게요. 자, 다쳤어요. 다쳤는데 와, 확실히 공 떨어지는 자리가 보통은 저 벙커 훌쩍 다 넘어가 버리거든요. 저 앞에 있는 벙커가. 근데 벙커 앞에 떨어지는 걸로 봐서는 확실히 뒤에서 치니까 길긴 깁니다. 가가지고 세컨 치도록 할게요. 자, 지금 공이 지금 저쪽에 좀 와 있어요. 저기 지금 벙커 앞에 와 있는데 보통은 저기 제가 블루티에서 이틀 전에 쳤을 때 벙커 넘어서 요 앞쪽에 와 있는 거 봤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제 뒤로 가니까 남는 거리가 확실히 더 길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벙커를 파놓은 위치랑 지금 거리들이 보니까는 제가 방금 한 250 정도를 지금 친 거거든요. 250 정도를 친 건데 지금 딱 그 정도 위치에다가 지금 벙커들을 다 배치를 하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골프장 설계 자체가 원래 이제 맨 뒤에 있는 풀백의 기준에 맞춰가지고 설계를 한다는 얘기를 제가 전에 들었었는데 대충 맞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서 지금 치게 되면 한 100, 한 180, 190까지는 쳐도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190 정도까지 쳐야 되고, 오늘은 그리고 특히 철저하게 이 벙커는 피해서 쳐야 되는 게, 여기 벙커가 여기 보시면 이게 모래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딱딱한 모래가 이런 데 옆에 이렇게 보시면 지금 벙커에 모래가 풀로 다 차 있죠. 그래서 이런 데는 이제 만약에 공중에 떠서 공이 딱 떨어지면은 만약에 이런 데 풀아이 걸렸다 그러면은 그냥 사고가 크게 나기 때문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이런 골프장에서는 특히나 이 벙커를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일단 여기서 이제 two on이 아니고 일단 물 앞에까지만 딱 잘라서 갈게요.
핀이 지금 약간 왼쪽에 보이고, 저 그린 쪽에 보이니까는 핀보다만 살짝 왼쪽으로 치려고 하는데 라이가 지금 훅 라이라서 일단 감기지만 않게 왼쪽 다리만 딱 튀어나가지 않게 덤비지만 않는다는 느낌으로 그냥 공만 땅 치고 갈게요. 자, 잘 가고 있죠? 일단은 오케이, 저기 잘 떨어져서 이제 저기서 핀을 노릴 수 있는 자리까지만 가면 크게 무리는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바람도 좀 앞바람이 좀 막 계속 많이 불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아마도 안 그래도 못 치는데 더 힘든 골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가지고 이제 서드샷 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서 지금 남아있는 거리가 126m가 남아있는데 지금 앞에 보시면 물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물이 있다라는 거는 일단 위에 공중에 무조건 바람이 저는 있다고 계산을 하고 치거든요. 그리고 지금 핀은 앞핀에 꽂혀 있는데 저 핀에다가 만약에 딱 맞췄다. 저 핀에다가 딱 맞추면, 맞추려고 치다가 짧으면 물에 퐁당하니까 이럴 때는 앞핀이니까는 특히나 더 욕심을 빼고 그냥 조금 길게 쳐서 그린 가운데까지 간다 라는 생각으로 쳐서 일단 파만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만 노릴게요. 자, 일단 UT를 7번 UT를 갖고 와서 안전하게 145 정도까지만 쳐볼게요. 자, 페이드 걸어가지고 정확하게, 딱, 오, 좋아요. 오케이, 딱 내려옵니다. 오케이, 좋아. 자, 일단 그린에 잘 올라갔어요. 원하는 대로 갔는데 이제 결론은 뭐다? 버디가 오늘 몇 개가 들어가 줘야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수비가 되는 약간 그런 골프가 될 것 같아요. 가가지고 이제 퍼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쨌든 간에 공은 지금 잘 와 있어요. 저쪽에서 페이드 쳐가지고 좀 맞아가지고 이렇게 온 것 같은데 위쪽에서 밑에 쪽으로 좀 줄줄줄줄 흘러 내려오는 내리막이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그린이 제가 여기서 한 이틀 지금 치고 지금 3일째 치고 있는데 첫 번째 날, 둘째 날 날씨가 엄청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그린이 3.3? 중국에서 피트로 계산하더라고요. 11피트라고 하던데 지금 여기도 아마 살짝 비가 오긴 했지만 그린을 워낙 짧게 깎아가지고 누르는 거라서 이게 그린 관리과에 물어보니까는 2.5mm로 깎았대요. 우리나라에서 보통 제주도 골프장, 고급 골프장들이 한 4mm 정도로 깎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것보다 훨씬 짧게 깎은 거죠. 그러면은 그린의 밀도가 그만큼 좋지 않으면 그렇게 깎을 수가 없어서 그린의 밀도가 좀 엄청 높기 때문에 모래로 속도를 내는 게 아니고 밀도로 속도를 내고 있는 거라 가지고 짧게 깎고 밀도로 누른 거죠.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7발자국 정도니까 한 6발자국 정도만 툭 쳐서 가도, 5발자국, 6발자국 정도만 툭 쳐서 눌러서 가도 막 홀 근처에 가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운이 좋으면 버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칠 건 다 쳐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조금 더 쳐도 될 뻔했네. 근데 브레이크가 확실히 눈에 보인 대로 지금 공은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파는 했는데요. 조금 버디 찬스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런 골프장에서 지금 이 정도 컨디션에 블랙티에서 칠 때는 버디 찬스가 거의 안 오는데 하나 온 게 어딥니까, 그죠? 일단 파를 하고 다음 홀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풀백으로 올라오고 있고요. 395야드입니다. 395야드고 앞에 여기는 또 저렇게 해저드 끼고 있고요. 좌우로 벙커 있고요. 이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렇게 전장이 길어지면 세컨 길이도 많이 남고, 그리고 이 코스 설계 자체가 뒤에서 이제 선수들이 칠 때 거리에 맞게 벙커들도 세팅을 다 해놓기 때문에 이제 조금 까다로운 상황이 되죠. 자, 그래가지고 일단 티샷을 칠 때 오늘은 제가 뻔트 치는 모습을 아마 한 번도 보실 수가 없을 거예요. 왜냐면 <laughs> 뻔트 치면 지금 여기 앞에 물 앞에 빠져버릴 거예요. 아마 번트 쳐버리면. 지금 그리고 저기 화이트 티하고 지금 여기하고 대충 거리가 한 60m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코스가 그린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린을 깎아 놓은 게 2.5mm로 깎은 거예요. 그러면은 엄청 빠르고 공이 맞으면 멀리서 쳤을 때 정확하게 스핀이 없이 그냥 공이 떨어지면은 공이 다 튀어나가 버려요. 그래서 이제 공 세우기도 쉽지 않고, 특히 오늘 바람도 좀 불고 있고 비는 살짝 살짝 오다 말다 오다 말다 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쉽지 않은 플레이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골프장 가셨을 때 이 골프장이 관리에 얼마나 좀 신경을 쓰고 있는지 볼 수 있는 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박스가 티박스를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지금 깎아 놓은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지금 쭉, 그죠? 네모 반듯하게 이렇게 지금 티박스 깎아 놨어요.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티박스를 깎아 놓은 거는 사실 이것도 다 인건비거든요. 이렇게까지 깎아 놓고 하는 데가 저희 제주도에는 테디밸리, 나인브릿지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명문이라고 하는 골프장들은 이렇게 네모 반듯반듯하게 티박스를 다 정리를 다 해놓습니다. 그런 것들도 이렇게 볼만한 묘미가 되죠. 그리고 그만큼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그린피가 비쌀 수밖에 없다. 약간 이런 느낌도 강하게 들고요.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오른쪽으로 공이 많이 밀리지만 않게 한번 쳐볼게요. 밀리면 사고인데 이건. 자, 페이드 잘 먹어가지고 가운데로 가운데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게 저 뒤에서 치는 <laughs> 블랙티를 안 열어주는데 지금 블랙티에서 치고 있으니까 뒤에 오시는 중국 분들이 저분 프로냐고. <laughs> 프로 아닌데. <laughs> 신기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일단 센터 한복판까지 왔어요. 그린 위로 일단 공을 쳐서 올라가야 되는데 남은 거리가 137m가 남아있네요. 137m고 백핀. 그러면 일단은 바람이 지금 앞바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어쨌든 간에 지금 핀이 지금 그린 가운데 쪽에 꽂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공을 일단 핀 방향으로 일단 쳐놓고 거기서 잘못되면 어프로치 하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치는데 어쨌든 간에 절대 짧진 않게 치려고요. 앞에 지금 이게 물이 있어서 약간 해저드가 있거든요. 해저드가 있으면은 분명히 앞바람이 있을 거라서 일단 한번 치면은 핀 근처로 가진 않을까 싶습니다. 야, 바람이 많네요. 그래도 와, 한 클럽이나 크게 쳤는데 생각보다 공이 그린 맞고 살짝 흘러가지고 뒤로 넘어갔습니다. 그린 맞고 뒤로 살짝 갔는데, 오, 여기가 확실히 그린이, 제가 보통 방금 친 게 6번 유틸리티를 친 거거든요. 6번 유틸리티로 치면 제가 보통 스핀량이 7000 정도 나와요. 7000에서 8000 사이 그 정도가 나오는데 지금 공이 안 서는 걸로 봐서는 여기도 그린이 상당히 딱딱하다, 이렇게 지금 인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가지고 어프로치를 하든가 롱퍼트를 하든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그린 뒤로 살짝 넘어왔어요. 근데 지금 남은 거리가 핀까지가 18m, 여기서 18m니까는 한 16m 정도. 앞에 또 내리막이 세요. 그러면 여기서 칠 수 있는 게 한 10m 정도만 어프로치 해가지고 살짝 굴러서 가게 한 반 정도 친다는 느낌? 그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한 10m 정도 될까? 근데 공이 설까 모르겠네요.
우와, 어디까지 가? 오, 앞에 능선 있어가지고 이 능선을 맞춰서 가자니 또 그러니까 요쯤 맞춰가지고 서버리면 낭패라 가지고 한 요 정도 맞출까 했는데 여기 맞으니까 또 그냥 탁 맞고 그냥 쫙 갔다가 또 이렇게 오네요. 와, 이거 쉽지 않다 진짜. 그린이 빠르니까 장난 아니네요. 7발자국 정도 되는데 집어넣는 거는 힘들 것 같고, 이거 그냥 보기인데 이건 쉽지 않습니다. 이거 어프로치도 어렵고 퍼터도 어렵고 그린이 딱딱하고 빠르니까 어렵네요 확실히. 일단 그린 놓치면 그냥 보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기 이상 부족한다. 와, 톡 갖다 댔는데 와, 진짜 빠르긴 빠르다. 진짜 빠르네요 그린이. 와, 쉽지 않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런다고 이게 보시면 지금 짧게 떨어뜨리면은 만약에 여기 떨어지면은 맞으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버릴 거고, 그런다고 이제 요 사이에 공간이 지금 한 10m도 안 되는데 앞바람 불고 있고 해가지고 거리 컨트롤 하는 게 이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그게 바로 이 핸디라는 겁니다. 만약에 100m 뭐 이 정도 거리였으면은 컨트롤 했겠죠. 근데 앞바람 있고 뒷바람 불어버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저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보기 치고요. 어디 가서 버디 해가지고 하나 까야 되는데 다음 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파3 왔는데 올라가는 것도 험난합니다. 험난해. 자, 지금 블루티 기준으로 173야드니까 지금 저 위인 것 같거든요. 오메, 여기 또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와, 이런데 티박스가 있네요. <laughs> 근데 여기도 지금 블랙티는 잘 안 쓰는데도 185야드, 블랙티는 잘 안 쓰는데도 티박스를 이렇게 쫙 깎아 놓은 거 봐서는 관리 진짜 열심히 잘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실거리가 171m예요. 그러면은 앞에 100% 바람이 있다고 보면 180을 다 쳐야 되고, 폭포 보이시죠? 저 인공폭포인데 지금 저 인공폭포가 있는 쪽에서 저기 이제 물이 있을 거니까 저기 위쪽에 또 이제 수증기로 인한 바람도 좀 있을 수도 있고, 날씨가 안 좋으니까는 분명히 공중에 바람이 평상시보다 많을 거니까 무조건 길게 친다.
170 이상은 치겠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칠 거고, 그린에만 올라가면 thank you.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쳐보겠습니다. 와, 잘 맞긴 했는데, 오유, 그래도 오, 살짝 그린 왼쪽 살짝 맞았는데도 폭바람이 좀 있었나봐요. 페이드가 안 걸렸어요. 근데 앵글 자체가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이렇게 보고 쳐야 되는데 이쪽으로 보기에는 또 벙커가 있어가지고 쉽지 않고, 차라리 베스트는 그래서 제가 저쪽 왼쪽 벙커 쪽 보고 페이드를 걸었는데 공중에 바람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페이드가 안 먹고 그냥 똑바로 날아가서 그린 왼쪽으로 지금 가 있습니다. 이제 가가지고 이제 퍼트 하도록 할게요. 지금 그린 왼쪽에 왔는데, 여기서 티박스 보니까 이 티박스가 이쪽을 보고 있네. 그럼 저쪽을 많이 봐야 되는 게 맞네요. 그린인 줄 알았는데 그린이 아니네요. 야, 이건 100% 보기인데, 한 28m 오르막 입고 하면 한 30m 좀 쳐야 되는데, 야, 이거는 거의 100% 보기라고 봐야죠. 어쨌든 왼쪽이 높은 것 같으니까 왼쪽으로 쭉 그냥 퍼트 쭉 밀어가지고 30m 다 쳐보겠습니다. 일단. 오? 일로 안 꺾이고 절로 갔어. 와, 진짜 이렇게 꺾일 줄 알았거든요. <laughs> 가다가 힘이 빠지니까 왼쪽으로 흘러버리네. 와, 진짜 이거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진짜. 이게 어떻게, 여기는 또 일로 오는구나. 저 위로 올렸어야 되네. 와, 쉽지 않습니다. 내리막인데 여긴 또 급내리막 같은데. 한 이만큼만 쳐야겠나? 이만큼? 이만큼만 쳐야겠다. 한 세 발자국만 치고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들어가주면 thank you. 아, 들어가 주지. <laughs> 어우, 더블 안 한 게 어디야 그래도. 진짜 다행이네요 진짜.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보기를 또 합니다. 근데 롱퍼터가 많이 남고 이제 그린을 잘 모르니까 전 진짜 어려운 것 같습니다. <laughs> 블루티까지는 어떻게 쳐보겠는데 맨 뒤에서 오니까는 바람도 불고 하니까 어렵네요. 근데 버디 한 방도 나오고 좀 그래야 이제 좀 활기가 돌 것 같은데, 버디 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파만 해도 버디하는 기분 날 것 같아요. 다음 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393야드라고 써 있는데, 와, 저 앞에 좀 보시면 해저드가 좀 큰 게 보여요. 그죠? 그리고 지금 저 해저드 넘어가는 게 176m, 지금 저쪽 작업하고 있는 차량이 200m. 그러면은 드라이버가 다 맞아도 지금 저 작업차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저 정도밖에 안 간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는 또, 그러면 오른쪽은 또 벙커 왕창 큰 거 있고, 앞바람 엄청 심하게 불고 있고. 야, 그럼 이건 250을 진짜 다 쳐도, 250째 다 맞고 아주 세게 잘 가도 지금 세컨 길이가 상당히 많이 남을 걸로 예상이 돼서, 또 이럴 때 앞바람 불고 하니까는 클럽 좀 닫아놓고 칠게요. 안 닫으면 이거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클럽 조금 닫고 조금 회전을 조금 늦게 주는 방법으로 한번 쳐볼게요. 와, 진짜 다 맞았거든요. 다 쳤어요. 250 이상 쳤는데, 야, 지금 거리가 지금 여기서 바람이 얼마나 세냐면 제가 한번 찍어 드릴게요. 지금 제 공이 있는 자리까지가 여기서 공 찍었을 때 220m 밖에 안 갔습니다. 와, 바람이 엄청 세요. 지금 분명히 다 맞았어요. 세게 쳤고 다 맞았는데도 앞바람에다가 해저드 있고 하니까는 넘어갔는데도 바람도 세고 하니까 <laughs> 쉽지 않네요 진짜. 그럼 저쪽에서 이제 세컨 거리가 한참 남았을 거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아, 쉽지 않습니다. 가가지고 이제 공략을 <laughs> 유틸리티 또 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지금 이 벙커 있는 자리 왼쪽으로 지금 공은 진짜 잘 왔는데 거리가 안 나나? 아닌데, 다 맞았는데. 그래도 제가 다치면은 거리가 짧진 않거든요. 220m 밖에 안 갔대. 와, 그럼 좀 어디 있는 거야 공이. 아까 와, 세상에 150야드 넘게 남았어. 대박. 진짜 힘드네요. 힘들어. 와, 그러면은 드라이버 짧은 사람들은 다 빠진다는 소린데, 여기 지금 드라이버 빠지는 자리가 지금 저기까지 저 해봐야 돼 30m 밖에 안 되는데, 그러면은 방금 한 250은 친 것 같은데 남은 거리가 지금 143m 오르막이 남아 있어요. 이것도 지금 앞바람 엄청 세니까 5번은 쳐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또 5번 칠게요. 5번. 앞바람 세고 오르막에 핀은 앞핀인데 저게 앞핀이 아닐 거란 말이지. 그러면은 일단 그린 방향으로만 일단 올라가자 생각하고, 일단 닫히는 방법으로 5번으로 한 160, 170까지 치는 방법으로 쳐볼게요.
와, 바람 많다. 눌렀는데도 엄마, 누르니까 짧아. 살짝 덜 맞긴 했어도 이 정도는 아닌데. 와, 바람이 많긴 많습니다. 자, 이제 가서 이제 어프로치 하도록 할게요. 와, 그린은 지금 그린 거꾸로 해서 올라가면서 보고 있는데 앞핀이었는데도 와, 지금 저 여기 앞에 아까 맞는 거 봤거든요. 맞고서 뒤로 잘잘잘잘 흘려가지고 좀 밑에까지 내려가 버린 거예요. 와, 심각하다. <laughs> 이게 확실히 클럽이 조금만 길어져도 힘든 건 맞네요. <laughs> 많이 배워야겠습니다. 프로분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시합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저기 완전 저 뒤에서 치고 있다라는 건데 매홀 계속 어프로치를 해야 된다는 소리라서 지금 핀까지 32m, 핀 뒤에는 그래도 조금 공간이 저 뒤에 막아주는 동상 같은 게 하나 있으니까 여기서는 그냥 30m 다 치고 갈게요. 길어도 뭐 어차피 오르막 퍼트 할 수 있을 거라서 짧은 것보다 나으니깐요. 자, 핀 근처로 가죠. 오케이. 자, 운 좋으면 파 하겠다. 이건 바짝 붙진 않았지만 어쨌든 간에 원퍼 사정권 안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저기도 지금 그린이 워낙 빠르니까는 두 발자국, 세 발자국 정도 되는데, 오메, 이것도 라인은 쉽지가 않네요. 라인이 쉽지가 않아요. 근데 진짜 어렵네요, 골프장이. 이게 블루티에서 칠 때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려운데 <laughs> 두 발자국 반 정도 됩니다. 약간 슬라이스 라이고, 네, 완전 핵내리막. 자, 내리막도 엄청 세다고 합니다. 빠른 그린에 내리막도 세다고 하니까 공이 아마 서지 않겠죠? 라인만 태우면 라인대로 콸콸콸 굴러간다. 약간 이럴 거니까 톡만 건드리고 그냥 톡 건드리는 느낌으로 좀 쳐볼게요. 가죠. 제발 들어가죠. 오! 계산 들어갔어. 파했어요. 계산 들어갔어요. 오! 아, 이런 맛이 있네요. 파하고 엄청 기분 좋은 맛, 버디한 것 같은 맛, 그런 맛이 있습니다. 어우, 그래도 진짜 잘 막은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골프를 치면 칠수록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진짜. 물론 오늘은 저기 뒤에 거기 골프장에서 배려를 좀 해주셔가지고 그래 한번 맨 뒤에서 한번 쳐봐 라고 해가지고 뒤에서 치고 있는데, 원래 뒤에서 치려고 하면은 프로 라이센스가 있어야 된대요. 와, 근데 확실히 뒤에서 치니까는 또 다른 골프가 있네요. 재밌습니다. 재미도 있고 다시 백돌이 때로 돌아온 느낌도 나고 좋습니다. 다음으로 가가지고 또 백돌이가 된 촌놈의 느낌으로다가 열심히 한번 쳐보겠습니다.